이쪽에서는 두 개 차로예요. 일방통행입니다. 블박차는 양방이에요. 나는 여기서 이렇게 갈 거고요. 이쪽은 좌회전 차로하고 직진 차로하고 그리고 지나가면 하나 차로로 줄어듭니다. 그러면 도로 넓이는 여기 두 개 차로, 여기 두 개 차로. 들어오는 쪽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도로 넓이는 같다고 볼 수 있어요. 블박차는 적색 점멸입니다. 상대는 황색 점멸이에요. 그곳에서 이런 사고가 일어납니다. 보시겠습니다. 적색 점멸에 블박차 멈췄죠? 아이코, 다시 블박차 적색점멸에 멈췄어요. 그리고 저기서 좌회전차, 네, 이때 블박차는 일시정지하고 그 다음에 요차가 좌회전하려고 기다려주니까 내가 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오는 차가 황색점멸에 오는 차가 꽝. 이번 사고 누가 더 잘못했나요? 누가 더? 보험사에서는 블박차 70이라고 합니다. 예, 상대차 30이래요. 적색점멸 쪽이 70, 황색점멸 쪽이 30이라고 합니다. 적색 대 황색 점멸이면은 황색 점멸이 우선이다. 블박차 70% 적당하다. 적색 점멸이 일시정지 안 했으면 그냥 내가 일시정지 안 하고 그냥 쑥 들어갔으면 70대 30 볼 수 있지. 근데 일시정지 후 서행으로 진입했다. 그럼 반반이지. 아까 좌회전하려는 차에 가려 서로 안 보였잖아. 이거 반반 보자. 적색 점멸은 일시정지 후 서행으로 진입했다. 근데 황색 점멸은 서행하지 않고 쑥 들어왔다. 그래서 오히려 상대차가 더 잘못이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은 오히려 상대차 황색 점멸 쪽이 더 잘못이다라는 의견이 86%입니다. 그리고 50대 50이라는 의견이 10%입니다. 그리고 블박차 70% 적당하다는 의견이 4%입니다. 적색 점멸에 멈추지 않았으면 그런 신호위반이면서 적색 점멸이 더 잘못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적색 점멸 멈췄어요. 일시정지해서 옳지, 저 차가 양보해줘서 천천히. 그런데 아이쿠, 일시정지해서 출발하면은 그러면 양쪽의 조건은 똑같아지는 겁니다. 황색 점멸도 조심해서 가야 돼요. 적색 점멸은 일시정지 후 조심해서 가는 거고 황색 점멸은 조심해서 가는 거고. 나 섰다가 출발했어요. 조건은 똑같아요. 나는 천천히 지나가는데 저 1차로 차 때문에 시야가 가려서 그래서 조심해서 지나가는데 이제 쑥 들어왔어요. 이럴 때 우측차 우선?
우측차 우선은 서행을 전제로 하는 거죠. 이번 사고는 저도 여러분들의 다수 의견과 마찬가지로 조심하지 않고 쑥 들어온 상대차 잘못이 더 커 보입니다. 오히려 상대차 잘못이 60 내지 70이 돼야 되지 않을까. 최소한 50대 50은 돼야 되고 그런 사고로 보여집니다. 보험사에서 양쪽 보험사가 적색 점멸이 70, 황색 점멸이 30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적색 점멸에 일시정지하지 않고 들어왔을 때 그때는 70대 30 볼 수 있죠. 이번 사고는 최소한 같거나 황색 점멸 쪽의 잘못이 더 커야 옳겠다는 의견인데요. 경찰에 접수하는 거 접수했나요? 접수 안 했으면 안 하는 게 좋아요. 경찰은 형식적으로 판단해서 더 많이 잘못한 차가 가해 차량 돼야 되잖아요. 근데 더 많이 잘못한 차가 아니라 조금 잘못한 차를 가해 차량 할 때도 있어요. 경찰은요. 경찰에 접수하면 양쪽 다 부담됩니다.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의 다수 의견처럼 나는 천천히 들어갔잖아, 상대차 빨리 왔잖아, 그리고 상대 가해 차량! 이렇게 제대로 판단하는 분도 계실 거고요. 적색 점멸이 무조건 가해 차량! 이런 분도 계실 거고요. 양쪽 다 부담이 있어요. 그리고 또 요즘은요, 둘 다 조심하지 않았네, 둘 다 통고 처분. 그럴 수도 있어요. 뭐하러 가서 벌점하고 범칙금 먹어요? 보험사끼리 분심을 거쳐 소송하든 아니면 곧바로 소송 가든 나중에 소송까지 가게 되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꼭 좀 알려주십시오.